할렐루야. 오늘 함께 읽으실 말씀은 히브리서 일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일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을 우리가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일 장. 옛적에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그가 천사보다 훨씬 뛰어남은 그들보다 더욱 아름다운 이름을 기업으로 얻으심이니 하나님께서 어느 때의 천사 중 누구에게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하셨으며 또다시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라 하셨느냐. 또 그가 맏아들을 이끌어 세상에 다시 들어오게 하실 때에 하나님의 모든 천사들은 그에게 경배할지어다 말씀하시며 또 천사들에 관하여는 그는 그의 천사들을 바람으로 그의 사역자들을 불꽃으로 삼으시느니라 하셨으되 아들에 관하여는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는 영영하며 주의 나라의 규는 공평한 규이니이다. 주께서 의를 사랑하시고 불법을 미워하셨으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주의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을 주께 부어 주를 동류들보다 뛰어나게 하셨도다 하였고 또 주여 태초에 주께서 땅에 기초를 두셨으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라. 그것들은 멸망할 것이나 오직 주는 영존할 것이요 그것들은 다 옷과 같이 낡아지리니 의복처럼 갈아입을 것이요 그것들은 옷과 같이 변할 것이나 주는 여전하여 연대가 다함이 없으리라 하였으나 어느 때의 천사 중 누구에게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느냐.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아멘.
할렐루야. 오늘부터는 히브리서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히브리서의 이 기록의 배경들을 먼저 잠깐 살펴보면, 기록자는 전통적으로 바울이 기록자로 여겨지지만 또 학자들 사이에서는 또 일치하지는 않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또 현대 신학자들 중에는 아볼로다, 또 바나바다, 누가다, 뭐 브리스길라다라고 제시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 기록 시기는 일반적으로 주후 육십 년에서 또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된 칠십 년 이전에 기록되었을 것이다라고 추정합니다. 그 기록 배경은 그리스도인들 중에 유대교에서 개종한 유대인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들은 유대교와 또 기독교 신앙의 본질적인 차이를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신앙의 혼동 가운데 있었습니다. 아, 네로 황제의 또 무서운 핍박과 함께 유대인들의 박해로 인해서 믿음이 약한 자들은 신앙을 포기하고 또 유대교로 돌아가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 이것을 그리스도에 대한 아, 신앙을 부인하는 배교 행위로 그들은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늘 배교의 위험을 안고 있었던 상황에서 또 그들을 격려하고 믿음을 강화하기 위해서 아, 유대인들을 위해 기록된 말씀이 바로 히브리서 말씀입니다. 오늘은 일 장 전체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일 장에서 저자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최종적이고 완전한 계시이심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분이 천사보다 뛰어난 분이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 절을 보면 옛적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하나님은 옛적의 선지자들을 통해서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조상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구약시대에 하나님께서 다양한 방법으로 또 꿈과 환상으로 또 율법과 예언으로 말씀하셨다, 자기를 계시하셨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이 계시는 부분적이고 일시적인 것이었습니다. 부분적인 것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또 선지자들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또 이 절의 말씀 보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아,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최종적이고 또 완전한 계시가 되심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분은 만유의 상속자로 세워지셨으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서 세상을 창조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창조주이시며 또 하나님의 모든 계획의 중심이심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신구약 성경을 읽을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주제를 가지고 우리는 그 성경을 관통하여 볼 수 있는 영적인 안목이 우리 가운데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하나의 주제는 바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 믿습니다. 우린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의 성품과 뜻을 또 온전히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이 바로 신앙의 핵심인 줄 믿습니다. 삼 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예수님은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며 그 본체의 형상이십니다. 또 이것은 예수님이 하나님과 본질적으로 동일한 분이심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들고 계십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단지 창조주일 뿐만 아니라 지금도 세상을 운영하시고 다스리시는 분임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하나님의 경륜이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죄를 정결케 하는 일을 이루셨습니다. 또 이것은 십자가의 대속 사역을 통해서 이루어진 구원의 완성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 후 예수님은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습니다. 이것은 그분의 사역이 완전하며 또 그의 통치가 시작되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일, 이, 삼 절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예수께서 완전한 그리스도가 되심을 알 수 있습니다. 이 그리스도라는 단어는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그런 의미가 있는 것이죠. 오늘 일 절, 이 절, 삼 절 말씀을 보면 그분이 완전한 선지자가 되어주시고 또 삼 절 말씀 보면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이것은 제사장의 일을 하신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완전한 제사장이 되어주시며 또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다라는 것은 그분이 우리의 완전한 왕이 되심을 말씀하시는 줄 믿습니다. 완전한 그리스도로 우리 가운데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선지자 또 제사장, 왕이 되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사 절 말씀, 그가 천사보다 훨씬 뛰어남은 그들보다 더욱 아름다운 이름을 기업으로 얻으심이니. 예수님은 천사보다 훨씬 뛰어나신 분으로 또 그들에게 주어진 어떤 이름보다 더 우월한 이름을 상속받으셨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신성과 권위를 강조하는 것입니다. 오 절, 육 절 말씀, 하나님께서 어느 때에 천사 중 누구에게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하셨으며 또 다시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라 하셨느냐. 또 그가 맏 아들을 이끌어 세상에 다시 들어오게 하실 때에 하나님의 모든 천사들은 그에게 경배할지어다 말씀하시며. 어, 저자는 구약 성경을 인용하면서 <clears throat> 예수님이 천사보다 우월하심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라는 말씀은 시편 이 편 칠 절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그것을 인용하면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로서 특별한 지위를 가지고 계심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또한 천사들이 예수님을 경배하도록 명령받았음을 통해서 그분의 권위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칠 절에 또 천사들에 관하여는 그는 그, 그의 천사들을 바람으로 그의 사역자들을 불꽃으로 삼으시느니라 하셨으되, 천사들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사역을 위해 사용하시는 피조물입니다. 그들은 바람이나 불꽃과 같이 하나님의 뜻을 수행하는 도구일 뿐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팔 절 구 절 아들에 관하여는 하나님이여 주의 보좌는 영영하며 주의 나라의 규는 공평한 규이니이다. 주께서 의를 사랑하시고 불법을 미워하셨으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주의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을 주께 부어 주를 동류들보다 뛰어나게 하셨도다 하였고, 그러나 아들에게는 하나님의 보좌가 영원 무궁하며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영원한 왕이 되신다. 또한 규라는 것은 왕에게만 주어지는 그러한 지팡이였습니다. 이것은 왕의 권위와 또 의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또 그의 통치가 의로움을 바탕으로 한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단순한 그런 왕이 아니라 의로운 왕으로서 지금도 우리 모두를 다스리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십 절 십이 절까지 말씀. 또 주여 태초에 주께서 땅에 기초를 두셨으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라. 그것들은 멸망할 것이나 오직 주는 영존할 것이요 그것들은 다 옷과 같이 낡아지리니 의복처럼 갈아입을 것이요 그것들은 옷과 같이 변할 것이나 주는 여전하여 연대가 다함이 없으리라 하였으나. 시편 백이 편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 말씀을 인용하면서 예수님이 창조주로서의 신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또 그분은 영원히 변하지 않으시고 또 창조되지 않으시고 파괴되지 않으시는 분으로 피조물과는 본질적으로 다른 분이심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삼 절 어느 때의 천사 중 누구에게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느냐. 아, 이 말씀은 예수님의 승리와 주권을 선포하시는 그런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이것은 메시아로서의 예수님의 위치를 다시 한번 확증하시며 또 그분의 최종적인 승리를 약속하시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십사 절 말씀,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천사들은 구원받을 자들을 섬기기 위해 보냄을 받은 그러한 영입니다. 이것은 천사들의 역할이 예수님의 권위 아래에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또한 천사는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을 돕는 존재이지 우리가 숭배하거나 찬양할 그러한 존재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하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천사가 아니라 예수님께 집중해야 하는 것이죠. 그 당시 일 세기경에 그 유대인들 안에는 어떤 천사를 숭배하는 그러한 문화들이 있었습니다. 이것이 너무나 자연스럽고 당연하게 그렇게 여겨졌던 그러한 시대였죠. 그렇기 때문에 그 유대인들에게 다시 한번 히브리서를 통해서 이 저자는 천사를 숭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우리 가운데 완전한 메시아로 오신 그리스도로 오신 예수를 우리는 따르고 그분을 믿어야 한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히브리서 일 장 말씀 전체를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보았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최종 계시이시며 또 천사보다 뛰어난 분이심을 오늘의 말씀에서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분은 창조주이시며 구속주이십니다. 또한 그분은 완전한 그리스도이심으로 그분은 완전한 선지자가 되어주시고 또 완전한 제사장이 되어주시고 또 완전한 왕으로 우리를 통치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의 뜻과 그 사랑을 온전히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또 우리의 삶에서 예수님을 하나님의 최종적인 계시로 우리가 인정하며 그분을 통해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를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과의 그러한 단절된 모든 교통을 회복할 수 있는 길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유대인들도 하나님을 믿었죠. 그러나 그들은 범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함께할 수 없는 그러한 상태였습니다. 온전히 연합될 수 없는 그러한 상태였습니다. 그러한 상태에 있던 죄 가운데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하나님 자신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그분을 통해서만 하나님과의 회복을 약속하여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예수 그리스도라는 놀라운 축복의 통로가 우리 가운데 부어진 줄 믿습니다. 우리 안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우리의 은혜가 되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오직 그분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과의 단절된 그런 교통 가운데 회복을 누리게 되고 또 그 안에 놀라운 생명과 만유이신 그분을 충만하게 누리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님을 부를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과의 교통이 회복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히브리서 일 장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안에 완전한 창조주로 또 구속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깨닫게 하시고 발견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이심을 우리가 믿음으로 바라보게 하시고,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 받은 자임을 또 깨닫게 하시고, 완전한 선지자로 또 완전한 제사장으로 완전한 왕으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놀라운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믿음으로 바라보게 하시고, 또 그 놀라우신 분이 우리 안에 은혜로 오셨음을 또 만지고 누릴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우리는 하나님과의 형통함의 놀라운 축복을 회복할 수 있음을 주여 믿음으로 바라보며 순간순간 주의 이름을 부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교통을 회복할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역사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응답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